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올근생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칠 호선 내방역에서 도보 오 분 역세권 입지로 올림픽대로를 포함한 주요 도로망과의 연결이 뛰어나 서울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훌륭한 곳입니다. 방배동은 단독주택과 빌라 밀집지역으로 편의시설과 관공서, 문화 인프라까지 잘 갖춰져 있어 미래가치가 매우 우수한 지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리모델링이 완료된 건물로 외관과 내부 모두 관리 상태가 우수한 매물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옥탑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별로 남녀 분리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냉 난방기까지 전층 구비되어 있어 쾌적한 업무 환경 조성이 가능하며 또한 법정 주차 다섯 대 확보되어 있어 차량 이용에도 용이하여 사옥, 쇼룸, 프라이빗 오피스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건물입니다. 무엇보다 이 건물은 소유주가 직접 애착을 갖고 설계하고 건축하여 디테일 하나하나 완성도 있는 건물입니다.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대지면적 오십 점 팔오 평, 연면적 백육십칠 점 일구 평, 건축면적 삼십 점 일팔 평, 건폐율 오십구 점 삼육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칠 점 공팔 퍼센트입니다. 매도 희망가 칠십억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이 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드립니다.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지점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